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제삼자 추심 소송 취소 방법은 무엇인가요? 제삼자 추심 소송이 제기된 경우 피고 입장에서 이를 단순히 방치하면 재산 압류나 금융거래 제한 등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하며 우선 소송 관련 서류를 꼼꼼히 검토하여 청구의 적법성과 채권 존재 여부를 확인하고 사실관계와 증거를 정리하여 소송 취소 또는 철회를 요청할 근거를 마련해야 하며 필요시 법원에 소송 취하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상대방 채권자에게 직접 취소 합의를 요청할 수 있고 법적 근거로는 민사소송법상 소송 취하 및 화해 가능 규정을 활용하며 특히 제삼자 추심 소송이 부당하거나 채권관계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변호사의 전문적 검토를 통해 증거 수집, 대응서 작성, 소송 전략 수립이 필수적이며 이러한 과정에서 법적 대응의 시기와 방법을 잘못 판단하면 오히려 불리한 판결이나 강제 집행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와 상의하여 정확한 사실관계 파악과 전략적 대응을 병행하는 것이 안전하며 취하 합의나 법원 신청 이후에도 추후 유사 사건 발생에 대비해 문서화된 증거를 확보하고 법적 보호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절차 전반에 변호사의 조력과 전문적 판단이 개입되어야 소송 취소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최소화하고 권리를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다.